영주 왕당천이 아름답고 안전한 소하천 가꾸기 공모전에서 전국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영주시의 도시농업 활성화 사업인 도시텃밭 만들기가 한창 조성되고 있습니다. 영주 한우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한우 명품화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풍기나들목 주변 영주 사과의 거리가 불법 노점상을 정비하고 건전하고 깨끗한 거리로 탈바꿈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시정 뉴스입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물가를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멀리 가지 않고도 즐길 수 있는 도심 속 소하천이 인기입니다. 영주의 명소로 꼽히는 소수서원을 휘감아 돌며 죽계천까지 유입되는 왕당천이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하천으로 선정됐습니다. 영주시는 왕당천을 표본으로 지역의 소하천을 보다 아름답고 안전하게 만들어갈 계획인데요. 영주시정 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영주시 왕당천이 국민안전처가 주관한 아름답고 안전한 소하천 가꾸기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이천십오 아름답고 안전한 소하천 가꾸기 사업 공모전의 목적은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강 본연의 아름다움을 살린 소하천 정비를 위한 것으로, 영주시는 선비, 매난국죽을 만나다 왕당천이라는 주제로 출품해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하천으로 선정됐습니다. 왕당천은 이번 공모전에서 치수 안정성과 경관성, 지역 특성화 등 거의 모든 심사 항목에서 최고점을 받으며 사업비 사십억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왕당천은 순흥면 지동리에서 석교리까지 삼 점 사칠 킬로미터 구간으로 총 구십오억 원의 사업비로 이천십삼 년에 공사를 시작해 현재 육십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으며 이천십육 년 완공됩니다. 왕당천은 특히 주민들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는 안전한 소하천 기능뿐 아니라 생태공원 시설과 쉼터를 조성해 동식물이 공존하는 생태계의 건강성을 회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조성할 계획입니다. 영주시는 앞으로도 자연재해로부터 안전한 휴식 공간을 조성하고 지역의 특성을 살린 소하천 정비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도시농업 활성화 사업인 도시 텃밭 만들기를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영주시는 도시농업 활성화 사업인 도시텃밭 공모사업에 선정되면서 아지동 일대 만 평방미터를 도시텃밭으로 조성했습니다. 영주시는 도시텃밭을 일반 시민과 학교에 분양해 농촌 재능 나눔 사업과 연계한 사업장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경쟁률을 뚫고 도시텃밭을 분양받은 일반 시민 백오십 세대는 이달 초부터 작물을 심고 씨앗을 뿌리며 이름표를 붙이는 등 본격적인 텃밭 작업에 들어가 자기 텃밭 만들기에 한창입니다.
아, 이번에 영주시에서 저희들 유치원과 학교에 이렇게 아이들이 어, 텃밭을 체험할 수 있는 도시 텃밭을 제공해 주셔서 저희들이 아주 좋은 체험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이제 우리 저희들이 심은 텃밭에 이제 식물이 잘 자라고 있는지 이제 물도 주면서 아이들하고 열매가 자라는 과정을 보면서 아이들하고 좋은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상추를 전혀 접하지 않던 아이들이 자기가 직접 물을 주고 땄는 상추이기 때문에 정말 처음으로 한번 상추를 한번 먹어보는 아이들도 있고, 상추를 싫어하던 아이들도 내가 땄는 상추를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하는 아이들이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영주시는 이 사업을 통해 도시민들과 학생들이 농업과 농촌에 한 발 더 다가서고 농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 도시와 농촌, 시민, 농업인이 하나 되는 상생의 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영주 한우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실시하고 있는 한우 명품화 교육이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지난 사월부터 한우 교육 희망농가를 대상으로 영주 한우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육 분야는 한우 산업의 동향과 번식우 관리, 한우 주요 질병, 한우 부위별 숙성 기술 등으로 교육 효과 증대를 위해 웃음 치료와 건강관리, 동영상을 활용해 흥미를 유도하고 현장 교육과 스마트폰을 활용한 원격 상담도 실시해 참가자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지역 귀농인뿐만 아니라 서울, 봉화, 대구 등 전국에서 관심을 갖고 교육에 참여함에 따라 앞으로 최신 기술정보 교육 등을 연중 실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이 지역에는 그 농업소득 오천억 중에 축산소득이 사십칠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아주 축산이 많이 있는 지역입니다. 최신 기술을 많이 습득해 가지고 과학적으로 접근을 해야만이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생각에서 이 축산 교육을 수시로 질병, 또 사양관리, 뭐 비육, 사료작물, 재배 등 다방면으로 현장 컨설팅도 하게 되고 이래 하는데, 일반 농가들한테 뭔가 앞서가는 기술을 접목하기 위해서 이렇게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영주 지역은 소백산 분지 지역의 심한 기온차로 한우의 지방 침착이 우수하고 불포화 지방산과 오메가쓰리 함량이 높은 우수한 품질의 명품 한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 중앙고속도로 개통 시부터 영주시 풍기나들목 주변 미관을 저해하던 영주 사과의 거리 판매점이 말끔하게 정비됐습니다. 영주시는 도시 미관과 시민의 통행에 불편을 주었던 도로변 점포 앞 무단 적치물과 불법 도로 점용 상행위를 하고 있는 청과물 판매상의 일제 정비를 실시했습니다. 특히 풍기 나들목 주변 영주 사과의 거리는 상인들 스스로 사과의 거리를 조성하고 고속 나들목 주변 미관을 개선했는가 하면 불법 도로 점용, 호객 행위, 가짜 사과 진열 안하기 등으로 건전한 상거래와 깨끗한 상가 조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앞으로도 무단 적치 및 도로 점용 등 동일 행위를 반복하는 상습업소에 대해서는 사법기관 고발 등 적극적인 방법으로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어서 단신 뉴스입니다. 이천십오 부석사 문화예술 강좌가 부석사 설법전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강좌는 명가다리원 윤하숙 원장을 초청해 차의 역사와 종류를 주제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부석사 문화예술 강좌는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매월 첫째, 셋째, 넷째 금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진행되며 누구나 수강이 가능합니다. 다음 강좌는 칠월 삼일 금요일 화엄경의 사상과 우리의 삶이란 주제로 진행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바랍니다. 영주시가 유월 문화가 있는 날을 맞아 달콤한 문화마을 작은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음악회는 소규모 콘서트 형태의 공연으로 국내 기타 앙상블 중 최고의 호흡과 연주력을 갖춘 그랑 기타 퀸텟의 연주로 진행됐습니다. 기타 오중주의 퍼포먼스와 개성 있는 연주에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영주시 문화가 있는 날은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에 진행됩니다. 영주시 시청강당에서 이천십오 년 상반기 공무원 퇴임식이 열렸습니다. 이번에 퇴임한 영주시 공무원은 명예퇴직 두 명과 정년퇴직 열두 명입니다. 퇴임식은 퇴임 공무원과 가족, 소속 공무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그간의 노고를 치하하며 공로패와 감사패를 수여하고 축사와 기념품 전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영주시는 지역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문화관광해설사 소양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문화관광해설사를 대상으로 실시한 이번 교육은 운영 지침과 복무사항, 메르스에 대비한 해설사들의 활동 주의사항 등을 전달하고 삶의 좋은 환경은 선비를 만든다라는 주제로 직무 소양교육을 실시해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영주시가 무인 단속 카메라를 설치하고 칠월부터 본격적인 불법 주정차 단속에 들어갑니다. 무인 단속 구간은 휴천동 육거리와 영주역 앞, 꽃동산 로터리 등 다섯 곳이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점심시간에는 시내 도로변 주정차를 허용합니다. 교통 기초질서 지키기에 시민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바라며 궁금한 사항은 영주시청 교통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공공데이터 활용 아이디어를 기획하고 앱 개발을 위한 공모전이 열립니다. 대학생과 일반인, 개인 또는 팀 단위로 참가할 수 있으며 경북 및 시군의 특성을 반영할 경우 가점이 주어집니다. 공모 마감은 오는 칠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관심 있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국민이 현장에서 직접 느낀 경험과 아이디어를 제삼 차 건강가정 기본계획에 반영하기 위한 온라인 정책 제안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제안은 오는 칠월 십칠일까지며 여성가족부 홈페이지에 접속해 전자민원, 국민참여, 정책 제안에서 직접 올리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주시청 주민생활지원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안전문화대상 우수 사례를 공모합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문화 활동과 위험 요소 및 안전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안전신고 생활화를 주제로 하며 희망자는 공모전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궁금한 사항은 영주시청 안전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름철이 되면서 야외 활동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캠핑이나 야영을 즐기면서 가스 안전사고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발생한 휴대용 가스레인지 사고가 벌써 지난해 이맘때보다 두 배나 늘었는데요. 사고 원인은 사용자의 부주의 때문이었습니다. 휴대용 가스기구를 사용할 때는 크기에 맞는 조리기구를 사용하고 부탄캔은 직사광선이나 화기옆을 피하는 등 안전사고에 유의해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신문 홈페이지와 모바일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